오늘 특강은 논어를 하겠습니다. 논어. 자왈 인이무신이면 부지 기가 약해라. 대거무예하여 소고무월이면 기하이행 기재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서 신의가 없으면 그 쓸모가 알지 못할 게라. 신의가 있어야 된다. 믿을 신자, 신의, 예, 신의, 예, 믿을 신자, 신의가 있어야 된다. 네. 쓸모가 신의가 없으면 그 쓸모가 알지 못할 게라. 알지 못한다 그 말이죠. 예. 커다란 수레가 멍에가 없고 작은 수레가 월이 없으면 어떻게 굴러갈 거리요? 굴러갈 거리요. 멍에마귀 월. 월이라는 게 이렇게 끄는 손제비, 말하자면 손제비죠. 손제비가 아니라 멍에, 소가 끄는, 소를 끄는, 다 말하자면 끌려면은 무슨 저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리가 있어야, 말하자면 그 저기가 있어야죠. 그래, 그걸 멍에가 끌려면은 월이 있어야 된다. 월. 멍에마귀, 멍에마귀라고 그러네요. 옛날엔 그런 것 같으네요. 쭉 나무로다가 기다랗게 해서, 그게 말하자면 그런 게 있죠. 그래야 손제비가 있어야, 사람을 끌려면 손제비가 있어야 끌듯이 소가 끌려도 그 멍에에 매서 바퀴에 연결되어 있는 게 있어야 끌겠죠. 그걸 월이라고 하네요. 작은 수레가 월이 없으면, 그 끄는 것이 없으면 어떻게 굴러가리요? 큰 수레는 멍에가 없으면 어떻게 끌 것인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장이 물어서 얘기를 하되 10세를 가지야 이까. 10세를 가지야 이까. 자장이 볼 때 앞으로 10대의 10대, 10대, 1세대, 1세대, 2세대 하는, 옛날에는 30대가 1세대였어요. 지금은 1세기로 따지죠. 세기. 세기는 뭐 100년인가 그렇죠. 100년이. 1세대, 1세대씩 얘기하는 건데, 30년 얘기하는 거예요. 30년. 1세대. 옛날에는, 지금은 뭐 50년 돼야 1세대가 50년도 넘을 거예요. 지금 100세 시대니까 100세대가 돼야 돼야죠. 100세대야 갈릴 거 아닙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앞으로 10세대에 이르면 30대 잡아도 300년이고 50대 잡아도 500년이다. 이렇게 그런 얘기죠. 또 자왈 은인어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 야며 주어 의뢰하며 소속익을 가지야니 기호계주자면 수백세라도 가지야이리야. 이게 뭔 말이냐? 공자가 말씀하시기에 은나라에는 한 나라의 예를 따랐으니 잘잘못을 가히 알겠으며 주나라는 은나라의 예를 따랐으니 잘잘못을 가히 알 것이니 그 후 주나라의 예를 계승한다면 백세라도 가히 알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1세가 30년, 10세가 300년, 뭐 100세면 3000년. 좋은 예로는 오래 간다. 좋은 예는 오래 간다 이거죠. 한 가정에도 그 예의를 지키는 가정이면 오래 가요. 그 아버지의 본을 봐서 그 자식이 했는데 요새는 뭐 오래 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바로 뭐 장가 가면 분가해버리고 말고 뭐 따로 살려고 그러니까 뭐 그래도 조금 한 건 낫겠죠. 전화라도 하고 뭐 사랑으로서 모시겠죠, 부모를. 그 예의를 조금 아는 사람은. 그래 저도 뭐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외국에 우리 딸이 여행을 갈 때, 유학을 갈 때, 어느 나라를 가든 예의 바른 사람이 되어라. 그러면은 인정을 받는다. 외국에 뭐 예의, 뭐가 뭐 예의, 자기 나라대로 예의가 있다고 그러지만 동방 예의를 써 예의를 갖추면은 자기가 그 예의를 갖추면 어느 나라를 가든 알아준다. 알아보게 돼 있다. 그래, 예의를 갖춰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효도하는 예절을 계승하면 내려간다. 이렇게 뭐 10세, 30세 뭐 이렇게 오랫동안 그 효도하는 가정은 내려가는 거예요.
또 그 좀 배웠다고 해서 뭐 관직에 있어가지고 나쁜 짓을이나 하고 그러면 그것도 오래 가요. 그 자식도 또 그걸 배워가지고 본받아가지고 관직에 올라가가 나쁜 짓 하다가, 에? 뭐 영창 가야 되고 그런데 지금은 뭐 한 세대가 뭐 100년 가까이 가니 뭐 그게 <laughs> 그렇게 되겠어요? 그 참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해서 예의 바른 가정이 돼야지, 그렇지 않고 자기만 잘 살았다고 부정 축제하고 뭐 이러면은 그거 오래 못 갑니다. 그거는 그 대에서 끝나는 거죠. 그 집안은 몇백 세라도 계승하여 좋은 인재와 나라의 동향이 날 것이며, 그러나 빛을 온 세계에 비출 것이다. 이렇게 그 집안은 예의를 잘 지키고 효도하는 집안은 몇백 세라도 계승하여 좋은 인재와 나라의 동향이 날 것이며, 그러나 그 빛을 온 세계에 비출 수가 있을 것이다. 그게 옛날에는 상당히 선비들이 이런 걸 가렸어요. 자기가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고 배우기도 많이 했고 그런 사람들이 했는데, 혹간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도 배우고 똑똑한 사람들은 좀 뭐 꼭 정계에 안 나가더라도 정계에 어접치게 나가가지고 뭐 나쁜 거나 배우고 그러면 안 되지요. 정계에 나가지 않더라도 사업을 하더라도 아주 착실하게 사업을 해서 또 뭐 삼성도 벌써 몇 대가 넘어갑니까? 3세가 나서 한 100년 가까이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가족에서 그 인재가 나는 거죠. 또 그걸 본받아서 또 그 밑으로 잘 하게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그런 것이 점점 없어지고, 그래도 이거 예의와 효도, 이것은 사상은 배워둬서 그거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으네요. 자왈 비기비제 이첨야요 견해불이 무영이 아니라. 공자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모시는 귀신도 아닌데 제사 지냄이 아첨한 일이고 정의를 보고 알면서 실천하지 않음을 용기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기가 모시는 귀신도 아닌데 제사 지냄이 아첨하는 일이고, 멋있는 것도 아닌데 뭐 하는 건 아첨하는 얘기죠. 정의를 보고 알면서 실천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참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제사 지내는 건 아첨하는 일이고 정의를 보고 알면서 실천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고 효도와 예절은 가정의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서 지금 아무리 핵가족이라도 예절과 효도는 마음속으로 가지고 그걸 실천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 가정은 오랫동안 가면서 좋은 인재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핵가족이라서 따로 나더라도 마음속으로 해서 그거를 느끼게 만들어야 돼요. 느끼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잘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